안녕하세요. 희야씨예요. 제가 독감에 걸리는 바람에 목소리가 이상해도 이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전자파를 차단해준다는 선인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선인장은 대개 잎이 없는 다육질의 큰 줄기가 특징인 현화식물이에요. 선인장과 식물은 2000종 내외로 나무선인장과 부채선인장과 기둥선인장과 크게 3군으로 나뉘어요. 나무선인장은 나뭇잎 선인장으로도 불리고요. 다른 선인장과는 좀 다르게 나무처럼 목질화가 돼 있고 큰 잎이 있어요. 부채 모양이나 손바닥처럼 널쩍한 모양이 부채 선인장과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제주도 백년초가 부채 선인장과이고 기둥 모양, 원통형 모양이 기둥 선인장과예요. 지리적으로 온대, 열대, 아열대, 그리고 소수이지만 겨울에 빙설로 덮이는 한랭지나 고산지대에 이르기까지 세계 각지에 널리 분포하고 있고요. 반사막지대에서 자라는 특산종도 있지만 대부분 종류들은 아열대 지방의 건조기와 우기가 뚜렷한 고산지대에서 자라요. 한국에서 재배하고 있는 종류는 별선인장, 모란선인장, 흰털선인장, 고슴도치 선인장, 생갈고랑이 선인장을 비롯해서 개발 선인장 속에 개발 선인장, 뿔공작 선인장, 밤에 피는 선인장 및 11월, 12월 겨울에 꽃이 피는 크리스마스 선인장 등이 있어요. 선인장의 번식 방법에는 다른 다육식물과 마찬가지로 씨앗 파종 및 적심 방법이 있어요. 웃자란 선인장의 중간 부분을 잘라서 말려준 뒤에 흙에 심으면 새뿌리가 나오고요. 잘라진 부분엔 자구가 달려요. 그런데 선인장 자구는 약해서 톡 건드리기만 해도 잘 떨어져요. 떨어져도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 상태로 흙에 심으면 뿌리가 나와요. 어릴 때 선인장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호기심에 잘라본 기억이 나네요. 한동안 매스컴에서 선인장이 전자파를 차단해준다는 보도가 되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그 진실은 조금 과장에 가까워요. 아이의 효과가 없진 않지만 선인장이라기보다는 다육식물 모두 마찬가지인데요. 수분이 있는 물질은 전도성이 있어서 일부의 전기장을 흡수한다고 하네요. 마이크로파나 핸드폰 전파, 고주파는 식물 내부에 수분에 흡수돼서 파장이 상쇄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주변에 선인장 이외에도 잎이 많은 식물이나 수분 함량이 많은 다육식물, 선인장 등을 놓아두면 어느 정도 전자파 흡수에 도움을 준다고는 할 수 있지만 모든 방향으로 퍼져나가는 전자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방법은 되지 못한다고 하네요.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저주파의 자기장 성분에 대해서는 거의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더욱이 다육식물들은 해와 통풍이 없으면 웃자라서 실내에 두면 이쁘지도 않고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는데요. 그냥 약한 가습기나 물을 한 잔 가져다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인장을 구입하시면 접목돼 있는 선인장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래와 위 모양이 다른 경우예요. 아래는 삼각주 같은 기둥 선인장에 위에는 동그란 모양의 선인장들을 흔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접목 이후에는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건데요. 예전에 돌연변이 선인장을 키우기 위해서 기둥 선인장에 다른 선인장을 붙여서 키웠다고 하네요. 지금도 키우기 까다로운 선인장의 경우는 접목을 시켜서 키우기도 하는데요. 삼각주가 가시의 성장을 잘 발달시킨다고 합니다. 예전에 유튜브 구독자분 중에 어떤 분이 다육이 접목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적이 있었어요. 많은 다육식물의 종류가 있지만 우리가 다육이라고 부르는 꽃 모양의 에키베리아 다육식물들은 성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굳이 접목을 해서 키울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일부 선인장의 경우 성구로 키우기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고 또 잘 죽기 때문에 접목을 해서 키운다고 하네요. 선인장도 다육식물이기 때문에 키우는 조건이 까다롭진 않아요. 해, 통풍이 필요하고요. 물주기는 자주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시청자분들도 전자파의 효과는 크진 않지만 모양도 색도 가시도 제각각인 선인장 매력에 한번 빠져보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이상 희야씨였습니다.